하나님께 우리가 더 올려드려야 될 목소리는 뭐냐면 영광의 소리입니다. 주님께 감사해야 될 소리예요. 그런데 우리가 확률로 따지면은 구하려는 어떤 소리만 나죠? 우리에게도요. 간구의 소리만 납니다. 여러분들의 기도의 구할이 어, 어떠냐면요, 그냥 간구하다가 때로는 십팔이 그냥 그 간구만 하다가 돌아가요. 그런데 한 명에겐 다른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 소리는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소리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소리예요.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 하는 소리는 교회에서도 나고 다 들리는 소리예요. 그러나 정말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라면 더 있어야 하잖아요. 그 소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소리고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소리가 있어야 돼요. 아홉 명의 사람도 저는 생각해요. 감사하긴 했을 거예요. 그런데 그 기적을 경험하니까요, 축복에 취해버리니까 누가 안 보이냐면요, 예수가 안 보여요. 변질된 사람들도 보면은요, 처음에는요 예수님을요 순수하게 믿었어요. 근데 가진 것이 많아지고 뭔가 한 자리 한 자리 올라가다 보니까요 변질된 거예요. 그 복에 취해버리니까요 예수가 안 보여요. 영혼도 안 보여요. 기도도 안 보여요. 하나님께 감사할 것도 안 보여요. 저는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요, 그 복에 취해서 예수를 바라보지 못한다라면 차라리 그 복 안 받는 게 나아요. 차라리 그 고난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고 있고 예수와 연결되고 있다라면 오히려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에요. 근데 우리가 복에 취해버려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다라면 그것만큼 불쌍한 인생이 없어요. 한 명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던 사람도, 그 사람도 나았기 때문에 가족에게 자랑하고 싶었고 관계 맺고 싶었던 사람에게 다시 가고 싶은 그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나왔을까요? 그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가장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.